자, 종이 접기 문제에서는 처음에 제일 먼저 뭐를 구해야 되냐면, 자, 접었을 때 각이 똑같은 각을 찾아주면 돼. 내가 접은 각. 자, 접은 각. 말 그대로 접었을 때 같은 각이 생기는 걸 봐주면 돼. 자, 그럼 이 그림은, 자, 나 이 D점이 어디로 간 거야? 지금 요 점으로 옮긴 거 보이니? 이 길이는, 자, 여기로 옮겼다. 그지? 따라서 나는, 자, 이때 접었을 때 생기는 DAC라는, 자, 이 각과, 자, 이 각과 같은 각은 당연히 여기 옆에 있는 이 각이 될 거야. 좀 확대를 해볼게. 그지? 자, 같게 될 거라는 건 알겠지? 왜? 접었으니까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거라는 거야. 그지? 자, 두 번째로, 자, 나는 이 AD라는 선분하고, 자, 이 BC라는 선분은 서로 당연히 평행해. 자, 평행하면 억각과 동위각을 이용하는 거야. 자, 억각이란, 자, 두 평행선이 있을 때, 두 평행선과 한 직선이 있을 때, 자, 이렇게 서로 엇갈린 각을 억각이라고 하는 거지. 자, 그럼 이 억각의 크기는 같아지는 거야. 그러면 다시 이 그림을 가서 한번 보자. 자, 그러면 나는 이 평행했을 때, 이 각의 억각은 누구냐면 얘가 되겠지. 이 각. 그지? 보이니? 이 각. 따라서 이 삼각형, 자, ABC라는 삼각형은, 자, 어느 삼각형이 되는 거야? 이등변이지. 자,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지? 따라서 이등변이기 때문에 AB와 BC의 길이가 서로 어떻게 된다? 같아지는 삼각형이 될 거라는 거야. 그지? 자, 그럼 한 번 끝내자. 자, BC의 길이가 5cm야. 따라서 AB의 길이도 몇 cm가 된다? 자, 5cm가 되겠네. 그러면 답은 끝난 거지? 구하고자 하는 각이 A이기 때문에 A각의 크기를 X라 두고 시작하면 될 거야. 자, A각을 X라고 두고 시작할게. 자, 좀 그림 확대해서, 자, A각의 크기를, 자, X라고 잡자. 자, 그러면, 자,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도 X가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런데 이 ABC 삼각형의, 자, 외곽이 어느 각이야? 자, 이 각이지? 자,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지, 그지? 따라서 이 B의 각은 2x가 될 거야, 그지? 자, 그러면, 자, 요 삼각형도 똑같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, 자, BC하고 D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, 자, 이 각도 2x가 될 거고. 자, 그럼 이 밑에 있는 이 각은, 자, 이 각은 어느 삼각형의 외곽인가 한번 볼까? 자, 어느 삼각형의 외곽인지 보면, 자, 삼각형 DAC라는 이 큰 삼각형의 외각이 돼, 이 각이, 그지? 자, 그러면 이 각은 자, 요 각과 자, A각의 이 합과 같지. 그래서 몇 x? 자, 3x가 될 거야. 자, 마찬가지로 DCE라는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도 3x가 될 거고, 그지? 자, 그러면 자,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자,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. 자, 바로 한번 보자. 물론 다른 방법도 있을 거야. 자, 하지만 나는 그냥 이렇게 풀게. 자, 이게 평각이잖아. 자, 이 각의 합이 몇 도야? 180이겠지? 자, 그래서 3x와 자, 얼마를 더하면 126도를 더하면 자, 180이 된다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x를 계산하는 게 빠를 것 같아. 자, 그럼 3x는 자, 126도가 넘어가면 180에서 126도를 빼니까 자, 54도가 될 거고, 자, 그럼 에 따라서 x는 자, 54를 양변 3을 나눠야 되니까 27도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A각이 x이기 때문에 답은 27도가 된다라고 해주면 되겠다.